안녕하세요. 설계하는 목수입니다. 자, 오늘은 그 BIM tool을 이용해서 일조권 사선 제한 설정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조권 사선 제한은 제가 알기로 이제 최근에 법이 좀 바뀐 걸로 좀 알고 있습니다. 뭐가 바뀌는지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건축법은 이제 네이버 들어가셔가지고요. 그냥 우리말로 이렇게 건축법 하시면 나올 것 같아요. 그러면 건축법 쭉 밑에 보시면은 law.go.kr 이렇게 들어가시면은 예, 법령 정보를 바로 볼 수가 있고요. 건축법 있죠? 건축법 중에 여기 왼쪽에 본문 쭉 내려보시면은 아마 61조인가? 여기 있네, 여기에요. 예, 1조 등의 확보를 위한 건축물의 높이 제한, 여기 61조 있습니다. 이렇게 클릭해 보시면은 좀 자세한 정보는 없어요. 대략적인 것만 있고, 그런데 여기 보면은 뭐 대통령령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아마 시행령 같아요. 시행령인데 자세한 거는 시행령 쪽에 있는데 여기서 아마 여기서도 아마 이렇게 해도 된 것 같은데, 아, 요거는 위에 있는 거구나. 여기 있네요. 여기 대통령령. 요거 딱 누르시게 되면은 건축법 시행령 사이트로 이동이 됩니다. 이렇게 여기서 좀 자세하게 볼 수가 있고요. 여기 전에는 아마 요게 이 높이가 9m였는데 지금 10m로 변경이 된 것 같아요. 그리고 인접 대지 경계선으로부터 1.5m 되는데 요거 돼 있고, 그다음에 그 위에는 뭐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이제 뭐 높이의 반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돼 있고요. 여기 아마 조례 같은 경우도 여기 보면 여기 조례 있죠. 좀 더 자세한 거는 이제 조례 쪽에도 나와 있는데 여기 있네. 건축법, 건축법 시행령, 그 다음에 여기 조례 로딩되고 있습니다. 이게 보통 꼭 여기가 아니더라도 그림으로 설명해 놓은 게 꽤 있습니다. 네이버 들어가시면요. 이제 이게 이제 그림으로 제가 대략 설명해 드리자라면은 여기 있네. 이게 태양이 여기 이렇게 있을 때 건물이 있고 여기 이제 도로가 있고 대지 경계선이 이 정도 있겠죠. 예. 이 거리가 1.5m 정도 돼 있고 이게 이제 10 정도 돼 있고요. 그런데 이게 바로 여기서 꺾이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보통 되겠죠. 그럼 여기가 이제 거리가 뭐 2분의 1 선까지 들어갈 수 있다. 이런 이제 항목이거든요. 대략적으로 그래요. 법조항은요. 그러면은 아치라인에서 이걸 어떻게 적용하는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 보면은 물론 이제 여기 맞춰서 하나하나 일일이 정확하게 설계를 하시는 게 맞는데, 그 컨셉 작업할 때는 이거는 이제 좀 계획 단계이기 때문에 대략 매스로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매스 하기 전에 일단은 먼저 여기에 요게 중심선이 있으면 편할 것 같아요. 중심선이 아마 기본값이 3m로 되어 있는데 요게 수직으로 한 6개, 8개 정도 해볼게요. 정해놓고 이렇게 해놓고요. 여기다가 이제 도로가 있다고 보고 여기 이제 집을 짓게 되면은 보통은 이제 이쪽이 남쪽이겠죠. 북쪽이고 동쪽이고 서쪽이니까 태양이 남중고도니까 이렇게 들어가니까 여기에서 뒷부분이 깎이겠죠. 건물 부분에. 그러면은 이 빌딩에 보면 매스 작업이 있죠. 이게 말 그대로 요걸로 대략적으로 하는 거예요. 이제 사실은요. 정확한 설계는 이제 뭐 좀 실제로 따로 해야 되겠지만은 건물이 이렇게 있다고 가정을 할 경우에, 자, 그럼 여기 이게 지금 첫 번째 요 부분 보이는 거죠. 빨간 부분. 이쪽이 사실은 남쪽이에요. 그러니까 사실은 여기 쪽이 깎이는 것이 아니라 뒤에가 깎이죠. 그래서 4분의 3, 요 뒷부분을 깎여야 되고요. 예를 들어서 여기에 지금 새로 바뀐 법에 의하면은 B 값이 이제 전에는 9m였는데 10m가 됐고, 이렇게 하면 되는 거고, 자, 그럼 여기 2가 대략적으로 그러니까 1600 정도, 16,000 정도? 네, 그럼 16m 정도 된다고 치고요. A 값이 요게 2고 1이니까 이게 퍼센트로 하면은 그게 50%가 되는 거거든요. 이게 각도인데 이렇게 퍼센트로 하고 50, 50으로 돼 있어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딱 갱신해 놓으면은 이렇게 나오는 거죠. 이렇게. 예. 이렇게 나옵니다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예, 여기 뒤편이죠. 요게 남쪽이고 이쪽이 북쪽이죠. 근데 물론 제가 설명을 할 때 여기 깎인다 그랬는데 깎이는 게 맞아요. 근데 여기서는 이제 안 깎였죠. 이거는 그 자세한 설계가 아니라 개념이기 때문에 원거리에서 대략적으로 이렇게 보여준다. 이걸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기능이거든요. 뭐 여기서 보시면은 뭐 층별 슬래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간다. 개념 요 정도만 이제 보여주려고 하는 기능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대략적인 개념이고 실제 설계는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이 법규에 맞춰가지고 여기 시행령에 맞춰서 하나하나 맞춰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. 뭐 저희 사이트가 아니더라도 네이버에 들어가시면은 검색어로 그러니까 이제 그 일조권 사선 제한이라고 검색하시면은 좀 나올 겁니다. 이런 식으로요. 사선 제한 여기 요것도 있고, 여기 이제 좀 그 정확한 거는 이제 건축법을 좀 보셔야 돼요. 건축법 특히 시행령요. 왜 그러냐면 요거 이제 법이 최근에 바뀐 게 있어가지고, 예, 요거, 예, 최근에 바뀐 게 있습니다. 요게. 예. 여기 보면은 2023년 9월 12일 요거 바뀌었잖아요. 예, 그러니까 최근에 바뀌었으니까 한 달도 안 됐네. 예, 요거 정확히 보셔야 됩니다. 다른 뭐 부동산 이야기라든지 뭐 다른 사이트에서도 이렇게 설명이 나와 있네요. 요 부분. 예, 요거 보니까 9m로 나와 있는 걸로 봐서는 요거 옛날 기준입니다. 예, 요거 이제 개념이 이렇다는 얘기지, 요 항목은 좀 변경이 된 거 있습니다. 여기서부터 뭐 얼마, 여기 대지 인접선 있죠. 여기서부터 대지 경계선부터 요 다음 층까지 거리가 6m, 뭐 그다음에 요 기울기가 2분의 1이에요. 예, 그러니까 퍼센트로 하면 50%입니다. 이렇게. 예, 요거 지금 변경이 됐고요. 그림도 나와 있네. 이런 식으로요. 예. 뭐 거기에 맞춰서 요 작업을 진행하실 때 뭐 이렇게 우클릭 하시면은 이 부분 반드시 4분의 3 기준으로 자르셔야 된다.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까지 이제 매스 작업 요 빌딩 볼륨 기능 가지고 이제 일조권 사선 제한 검토에 맞춰서 그냥 이렇게 대충 매스하는 방법 설명해 드렸습니다. 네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